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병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학문을 열심히 하여 명성을 얻고 시험에 합격하고 성정이 바르고 언변도 유창하고 문과 물을 겸비하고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남편이 고시에 합격하고 선량한 남편을 만나 복을 받고 시모와 원만하게 지내는 운입니다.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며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나 금전운은 약할 수 있고 편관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빈곤이나 질병이나 생활고에서 문명의 혜택으로 재해를 벗어날 수 있고 경기가 회복되고 특허를 받을 수 있고 사업 종목을 적중하여 사업에 성공할 수 있고 고질병이나 전염병의 특효약을 발명하여 치료할 수 있고 평화와 풍년으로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운입니다. 식신을 보고 편관과 인성을 보면 사회적 명성을 달성할 수 있고 아들을 낳아서 행복하나 혼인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길운으로 편관과 비견운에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 편관운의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결혼하고 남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운입니다. 편관 지살운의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하고 남편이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하거나 국제결혼할 수 있고 정인 지살운의 학문과 문서에서 모친의 도움으로 변화를 가지며 통역관이나 특파원으로 외국에서 근무할 수 있고 해외 유학을 가거나 외국에서 차량 운전을 하는 운입니다. 비견 지살운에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할 수 있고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지살운에 해외에 진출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할 수 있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향살이를 할 수 있는 운입니다. 지살운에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끄는 운이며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겁살과 지살이 합을 함으로 눈웃음을 치고 애교가 넘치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관과 비견운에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혼인하는데 경쟁자가 나타나고 남편에 대한 애정이 분열되어 재혼수가 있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볼 수 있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관운의 시험에 불합격하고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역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질 수 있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남편으로 고민할 수 있고 남자의 유혹에 수모를 당하거나 남자와 헤어지거나 남자에게 구속되어 강도나 겁탈을 당하거나 재혼수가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편관 지살운에 남녀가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고 편관 지살이 형이나 충을 보면 남편을 잃을 수 있고 정인 지살운에 참견을 잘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사치와 낭비를 하고 모친의 차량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식신 지살운에 성공하다 실패할 수 있거나 돈이 안 되는 일로 바쁘거나 여자의 경우는 자식이 해외로 나갈 수 있습니다. 식신 지살이 형이나 충을 보면 아들을 잃을 수도 있고 비견 지살운에 동료와 방탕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고 지살이 충이나 형을 보면 지인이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신사가 파가 되므로 파손, 절단, 변동, 이동, 수술을 겪을 수 있고 계획을 수정하는 일이 많을 수 있고 부모와 이별하거나 생활이 변동이 많거나 가정이 불안하고 배우자에게 해로울 수 있고 말년이 외롭거나 자식과 이별할 수 있고 형벌을 받을 수 있거나 재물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심장이나 소장을 조심하고 대장이나 폐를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지살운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심사숙고하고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거나 독립하면 실패수가 따르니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